알렉스! 해내실 줄 믿고 있었습니다.
두 번 죽이지 못해서 아쉽지만
고생하셨습니다.
임무 완수를 축하한다. 함께 축배라도 들고 싶지만 아쉽게도 잠시 미뤄야겠네. 하디르와 새 친구들이 포착됐어.
어디서?
차근차근해.
한 패로 단정 짓진 말죠.
장군님 생각은 그거와는 달라.
노리스, 내가 말했잖아.
말해 라스웰. 내가 하기 전에.
상부에서 파라의 무장단체를 테러 집단으로 지정했다.
저게 무슨 소린지 좀 해석해 주실래요?
명단에 올린 거지.
무슨 명단?
해외 테러 단체 명단. 해병대 네 단체를 적으로 간주하라고 이미 지시했다.
네? 아군 아니었습니까?
이제 아니야.
농담도 좀 적당히 하시죠, 대령님.
입 닥쳐.
저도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케이트, 그들에겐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젠 나도 어쩔 도리가 없어.
아, 방법이 있을 겁니다.
누가 아군인지는 제가 정하겠습니다.
알렉스, 하지마.
우르지크스탄으로 돌아가서 파라와 함께하겠습니다.
그건 불법 행위다.
우리가 하는 짓 중에 불법 아닌 게 있습니까?
말 잘하셨습니다. 저도 함께하죠.
고맙다.
고마워, 프라이스.
고마워하긴 일러. 나옵니다.
알겠어.
파라, 일어나.
하디르, 맞아?
그래, 한번 보자. 독방에 들어간 지는 얼마나 됐어?
열흘.
아파 보여.
아무것도 못 먹었어.
파라!
괜찮아. 이 정도는.
우릴 왜 이렇게 같이 가뒀지?
날 설득할 생각이겠지.
난 죽어도 불지 않아.
안 돼, 하디르. 너라도 살아.
열쇠를 훔쳤어.
무슨 열쇠?
알게 될 거야. 여기 있어. 받아.
잡았어.
좋아. 숨겨둬. 여기로 바르코프가 온다. 그 메시지를 봤을 거야. 네가 가림 대장인 걸 알까?
알게 되겠지.
이것 봐라. 정말 눈물겹고 멋진데? 그만하길 원하면 빨리 말해. 창고로 데려가. 불게 만들어. 이건 내가 맡지. 열어. 즐거운 시간이었다면 정말 좋겠군.
거야.
닥치고 구석에 처박혀 있어. 이쪽 보지 마, 파라. 몰라고! 혹시 탈출할 생각이었다면 접는 게 좋아. 날 봐라. 이 거지 같은 나라는 푹푹 찌는 게 지옥 같다니까. 목마르지? 마시고 싶나? 없네? 물을 좀 가져다 주지. 열어! 따라와. 안으로. 앉아, 파라. 도망칠 곳은 없다, 파라. 아무도 구하러 오지 않아. 여기서 내가 신이다. 널 좀 더 편하게 해줄 수도 있어. 편하게. 이제 카림과 보내려고 한 메시지에 대해 풀어. <laughs> 거칠게 가볼까, 파라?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인내심을 시험하지 마라. 정신을 잃지 않을 목발 만나지. 마지막이다. 마실 물을 줄 거야. 숨 쉬어.
그렇지. 바로 그거야. 아주 제법인데? 좋아. 그 정도면 돼. 강하군 파라. 버티다 보면 오빠를 볼 수도 있겠지. 다시 묻는다. 카림이 누구냐?
내가 대자를.
말 조심해. 내려와! 네 자매 한 명을 찾았지.
아무 말도 안 했어, 파라. 괜찮아, 아사디.
조용! 인연 목숨은 너한테 달렸어. 깨어있으면 인연은 살고 아니면 죽는다. 알겠어? 이번엔 좀 힘들 거야. <laughs> 잘 버티네. 그쪽 아니야, 파라. 다시 또 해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좀 있어. 어떻게 버티는 거지? 머리를 움직이려고. 그만해! 그만! 축하해, 파라. 목숨 하나 살렸군. 이제 한번 말해보실까? 아님 여잔 죽어.
시키는 대로 다 했잖아.
아니, 사실대로 불나니까. 카림이 누구야?
여신아 처먹어, 이 개새끼야.
난 분명히 기회를 줬어. 이제 똑똑히 잘 봐. 저거 치워. 뭔 짓을 했는지 잘 봐. 응? 배고프겠구나, 파라. 응? 먹어. 어때? 장난인 것 같나? 어? 날 상대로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장난은 끝이다. 네 오빠가 열쇠를 훔쳤다. 어디에 뒀나?
열쇠를 잃어버렸나?
하나쯤 사라져도 대신할 건 있지.
뭘 여는 열쇠지?
네가 아주 잘난 줄 알지. 카림. 맞지? 그래, 처음부터 알고 있었어. 자, 네 오빠가 훔친 열쇠 어디 있어?
무슨 열쇠?
네 인연이 숨기는 것.
이 나라는 테러범들의 소굴이지. 난 이 땅에 법과 질서를 확립하러 왔다. 테러범 따위에게 조국을 내줄 수는 없어. 러시아는 내가 지킨다. 닥쳐. 이게 무슨 일이야? 전부 죽여! 창고에 가둬놓고 싸그리 태워버려! 네가 구한 것 같아? 오히려 네가 죽인 거야, 파라카림. 빨리 태우라고 했지! 다 태워버리라고!
느슨한데? 이걸 쓰자. 좋았어. 좋아. 돌. 좋아. 성공이다. 이걸로 올라갈 수 있겠어.
Я заберу кустарку из подвала. Быстрее, потом заберем других наверху.
Это еще что?
Какое-то движение.
Крысы. Это место просто помойка.
Теперь тихо.
Это просто крыса.
База, у нас, скажешь, чисто. Но я еще проверю.
Эй, ты там! Где ты?
조금만 기다려.
파라, 여기야!
자매들!
탈출했구나.
해낼 줄 알았어.
경비들이 나가더니 무슨 일이야? 아, 고마워.
파라, 빨리! 안에 총이 있어! 고마워, 하디르. 코프가 아자드를 죽였어? 그래, 복수하자.
경비들이 돌아온다.
빨리 숨어! 계획은 전멸할 때까지 하나씩 노려! 다들 잘했다! 바르코프가 형제들을 창고에 가뒀어. 그래, 자매들, 우리가 유리해! 요감 잘해줬어! 가야지! 고마워.
헬기다!
바르코프. 도망치다니! 바르코프 같은 인간 말종한테 뭘 바래! 늦기 전에 창고에 있는 형제들을 구해야 돼. 다들 따라와.
산 꼭대기를 봐!
저격수야! 창고를 방어하고 있어! 포로들이 저기 있어!
빨리 가자!
갈게! 대장 조심해! 서둘러 파라! 러시아군 차량이야! 처리! 주변에 적이다! 안 보인다! 장벽 옆에! 보인다!
도로에 적이다! 다시 말해! 저격수 조심해! 예! 적이다! 적을 발견했다! 조심해! 놈들이 로켓탄을 쏜다! 놈들이 안 돼! 보인다! 이동한다! 알았다! 폭사 쪽이다! 수류탄! 나왔어! 로켓 처리! 병력수 적이다! 저격수부터 잡아야 돼! 도로에 적이다! 어머니! 지원군이다! 놈들을 쏴! 남쪽이다! 사격! 놈들이 보이면 쏴! 다시 말해! 창고에 다 오겠다! 망가진 차! 돌아서 가! 저격수부터 잡아야 돼! 알았다! 벽 쪽이 적이다! 보인다!
조심해! 놈들이 로켓탄을 쏜다!
남쪽이다! 사격! 어머니! 동쪽이다!
조심해!
동쪽에 적 지원군!
콘크리트 방벽 옆! 근처다! 북동쪽!
카림 지휘관이지?
내가 가림이다.
메시지를 받았다. 존 프라이스 중이다. 다른 포로들은
저기 앞쪽이야.
바짝 붙어. 모두 이동한다. 밀어붙여! 여긴 가스 공장이야. 놈이 증거를 불태우고 있어.
포로들까지.
진입한다. 물러서! 가자! 클리어. 포로들을 데리고 나간다.
안 돼! 잠겨있어!
내가 한다. 열어!
하디르! 하디르!
더 세게!
하디르, 이제 괜찮아.
좋구나.
그래.
네가, 우리가 해냈어.
괜찮아지면 생존자들과 필요한 거 챙겨서 여길 뜨자.